조금만, 그렇죠. 시작.
음,
뭐로 하면 좋을까? 사하고 육은 얼마로 하는 게 좋아요?
사, 오, 육이요?
사하고 육.
사, 오, 육은 십이,
십이하고 구는 뭘까요?
삼십육.
오, 삼십육. 오, 좋은데?
음,
그 정도는 나와줘야 돼요.
네.
삼십육 분에, 그렇지. 잘 써주고. 또, 이럴 때는 사하고 십은 얼마예요?
사, 이십, 육십,
이십하고 삼은? 그렇지. 그렇게 나오는 거지. 근데 오십이예요? 팔 더하기 오는 뭐지?
십삼,
오십삼이 돼야지.
음,
끝까지 집중해서 해야 돼요. 또,
사십이.
음, 집중해야 돼요. 시작.
네.
한번 가능하면 그렇게 해볼게요.
침착하게 서둘지 않아도 돼요. 답이 삼과 오분의 삼이에요? 위에 거?
네.
음, 눈을 제대로 안 써놔서 내가 계속 계산이 되는 건 줄 알았어요. 또, 다, 또 계속 해주세요.
그,
끝?
네.
음. 시작! 그냥 그 백분의 안 하고 답만 나오면 써도 돼요.
이것도 약분해야 되죠?
그렇죠. 분수로 고치는 거는, 소수로 고치는 거는 좋았어. 그렇게 하는 거예요. 걔는 외운 거로 하면 좋을 텐데 일 점 이오, 영 점 이오가 사분의 일이잖아.
아,
응?
네.
근데 걔는 대분수로 얼마예요?
네. 이거요?
음. 봐봐요. 얘는 일 더하기 영 점 이오예요.
네.
영 점 이오가 분수로 얼마예요?
백분의 이.
사분의 일 이렇게 나와요. 백분의 이십오니까 약분하면 사분의 일이에요. 이거 딱 나와야 돼요.
네. 네.
그럼 일 더하기 사분의 일은 일과 사분의 일 이렇게 나와야 돼요. 써봐요. 그러니까 이렇게 얘는 얼마인지 한 번에 써봐요. 영 점 뭐라고?
영 점 육이요.
음, 이것처럼 사분의 일도 잘 나오는 애들은 외워놔야 돼요. 얘는 영 점 일이오랑 일이랑 더했으니까 일과 영 점 일이오가 분수로 뭐예요?
이거가 사분, 아니,
음? 영 점 일이오.
사분의 일.
팔분의 일. 또 얘는 일, 대분수로 먼저 고쳐봐요. 아니 대분수로 몇과 몇 분의 몇이야?
이거가 팔분의 삼.
그 얘는 일 더하기 팔분의 삼이야.
네.
아까 팔분의 삼이 뭐라고 그랬어요? 영 점
영 점 일이요. 아, 팔분의 삼?
팔분의 삼.
영 점 삼, 칠오?
삼칠오예요. 일 더하기 영 점 삼칠오라고 써봐요. 일 더하기 영 점 삼칠오는 일. 또 얘는 얼마예요?
이거요. 어,
선생님 아까 물어볼 땐 대답 잘하더니 응, 팔분의 오야.
팔분의 오.
자꾸 다른 거 많이 해서 좀 이제 힘이 떨어져서 그렇지?
네.
어, 그런 것 같아요. 조금 더 연습해야 돼요.
네.